BNPI란 태양광 발전 사업에 미치는 영향과 전망, 그리고 BNPI 기준 유예 소식에 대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태양광 발전소 컨설팅, 최적의 설계, 정직하고 깔끔한 시공, 그리고 가볍고 설치가 빠른 경량 모듈 유통까지 유한회사 해신이 하면 다릅니다. 믿음직한 태양광 전문가를 찾고 계신다면 유한회사 해신을 찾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유한회사 해신입니다. 오늘은 태양광 시장에서 뜨거운 이슈로 떠오른 BNPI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본 영상을 보시고 우리 신재생에너지 산업이 올바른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자분들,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BNPI 기준 적용이 2025년 1월 9일 시행에서 2025년 9월 20일로 유예되었습니다. 이번 변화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BNPI란 무엇일까요? BNPI란 Bifacial Nameplate Irradiance의 약자로 태양광 양면 모듈 성능을 정확히 평가하기 위한 새로운 기준인데요. 기존 STC 방식의 후면 발전량 약 10%를 포함한 출력 측정 방식을 도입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BNPI의 정의와 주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BNPI를 이해하려면 먼저 STC, 즉 표준 시험 조건을 알아야 합니다. STC는 태양광 모듈의 성능을 측정하는 기준으로 1000W/제곱미터의 조사 강도, 섭씨 25도의 모듈 온도, 그리고 대기 질량 1.5를 기준으로 설정됩니다. 이 조건은 실험실에서 모듈의 출력을 정확히 평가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쉽게 말해 태양광 모듈의 명판의 SPAC는 STC 조건에서 측정된 결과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BNPI는 기존의 STC 기준과 다르게 양면 모듈의 후면 발전량까지 반영해 명판 출력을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 기존 양면 모듈의 출력이 630Wp였다면 BNPI를 적용하면 698Wp로 재평가됩니다. 이는 후면 발전량 효과를 포함한 새로운 출력 수치로 앞으로는 후면 발전량을 설치 용량에 반영하게 됩니다. BNPI 위 도입 시점과 적용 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BNPI는 2025년 1월 9일부터 적용할 예정했었으나 BNPI 기준 적용 시점이 기존 2025년 1월 9일에서 2025년 9월 20일로 유예되었습니다. 이번 유예는 태양광산업협회와 제조사 등 관련 기관들이 산업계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합의한 결과입니다.
원래대로라면 25년 1월 9일 이후 모든 태양광 양면 모듈의 명판 출력은 BNPI 기준에 따라 새롭게 평가되었어야 했으나 유예된 2025년 9월 20일부터 평가될 예정인데요. 특히 발전소를 새로 설계하거나 기존 설비를 변경하려면 반드시 BNPI 기준을 반영해야 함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BNPI 주요 변화와 유예 기간 동안의 적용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준 유예는 태양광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같이 살펴보시죠. 그렇다면 BNPI 기준 유예로 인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첫 번째로 STC 기준 유지입니다. 유예 기간 동안 기존 STC 기준으로 설계 및 검사가 진행됩니다. 두 번째로 구체적 유예 기준이 미정입니다. 발전사업 허가일, 설비 부담금 납부일 등은 지속적인 관계기관들의 협의를 거친 후 추후 발표될 예정입니다. 주요 제조사별 BNPI 인증 현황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주요 태양광 모듈 제조사들은 BNPI 인증 절차를 진행 완료하였습니다. 한화솔루션은 2024년 12월 26일, HD 현대에너지솔루션은 2024년 11월 21일에 인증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만 국내 제조 모델의 경우 인증이 완료되었고 해외 제조 모델의 경우는 인증을 받지 않을 것으로 확인됩니다. BNPI 도입으로 인한 주요 변경사항과 현재 진행 상황 및 이슈 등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BNPI 기준 도입으로 여러 측면에서 변화가 예상됩니다. BNPI 도입으로 인해 태양광 발전소 운영 방식이 크게 달라집니다. 특히 설비 설계와 운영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태양광 양면 모듈의 명판 출력 기준이 변경됩니다. BNPI 인증 등록 이후 출력 표시는 변경은 필수입니다. 발전소 출력 계산 방식도 변경되는데요. 예를 들어 기존에는 630W P 모듈 158장으로 99.54kW를 만들었다면 BNPI 적용 후에는 698W P 모듈 143장으로 99.81kW로 설계 반영되어야 합니다. 또한 이에 따라 단락 전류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버터 DC 퓨즈 및 케이블 사양 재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REC 및 PPA 계약 용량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존 설비와 신규 설비 간 수익 차이 발생할 가능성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BNPI 기준 유예와 관련된 모든 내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태양광 이슈에 관심을 가지고 의견을 제시하여 올바른 방향으로 재생에너지 시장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유한회사 해신도 여러분의 태양광 발전 사업이 이 변화에 발맞춰 성장할 수 있도록 최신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 발전소 설계부터 운영까지 믿고 맡겨주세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기까지 유한회사 해신 이상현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태양광 발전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